전세 사기 시 집주인 파산, 민사소송으로 회수 가능한가요? 전세금 반환을 위해 집주인이 파산한 경우 일반적인 민사소송만으로는 회수가 어려울 수 있으며 파산 절차를 통한 채권 신고가 필수적입니다. 먼저 파산 관재인 선정을 확인하고 채권자 집단에 포함되어 전세금 채권을 신고해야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소액의 회수 가능성이 있을 수 있으나 파산재단 내 우선순위 채권이나 담보권 보유 여부에 따라 회수 비율이 달라집니다. 또한 민사소송을 진행하더라도 집주인 개인에 대한 강제집행은 파산 선고 후 제한되므로 채권 회수 전략은 파산법과 민사집행법을 병행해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초기 서류 준비, 채권 신고, 우선순위 검토, 민사소송 병행 등 절차가 복잡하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단계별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회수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.